우리 아들이 계속 잘 먹으셨는데 나 그랬더니 한 번 얘기하는 거야. 아, 몰라, 시끄러워. 아, 그렇지. 급하게 먹지 마. 기다려. 기다려. 안 돼. 안 돼. 기다려. <laughs> 태양이 기다려. 안 돼. 기다려. 태양이 기다려. 기다려.
아이, 버려, 버려.
먹어. 옳지. 호두 기다려. 호두 기다려. 기다려. 떨어, 떨어, 떨어. 먹어. 아야! 고기 나오지 마. 기다려. 먹어. 너 왜 비벼? 맛있지?
아, 호두는 그거 잘 먹네.
이게 맛있어요.
아니, 맹물은 안 먹는데.
더 줄게, 더 줄게, 더 줄게, 더 줄게. 많이 먹어.
어이구.
야, 배 터지겠어.
넌 너무 많이 먹는다, 너.
더 먹어.
어, 입이 안 맞아.
아니야.
먹어?
호두 더 먹어야 되나 봐. 안 돼. 탈날까 봐 겁나.
시원해. 아유, 졸려. 한숨 자라.
콜라 당근. 당근 안 먹어? 아구 잘 먹네. 망고도 당근 안 먹네? 아구 먹었어. 안 먹어. 태양이 안 먹어. 아구 잘 먹네.
아니, 이거 태양이 왜 조싸서 불러?
어, 이것도 오리는 노랗지. 색깔이 오리가.